가끔은 그냥 조용히 있고 싶을 때가 있어요. 누구와도 말하지 않고 어떤 메시지도 확인하지 않은 채 배경음악조차 없는 공간에서 그저 고요하게 머무는 그런 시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도 괜찮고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아도 괜찮은 그런 고요한 하루가 가끔은 정말로 필요해요. 세상이 너무나 소란스러울 때가 있죠. 모두가 끊임없이 무언가를 말하고 감정을 쏟아내며 끊임없이 의미를 찾아야만 할 것 같은 날들. 그럴 때 오히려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나를 가장 잘 지켜주는 방법임을 깨닫게 돼요. 창문 너머 햇살이 천천히 바닥을 스치고 바람이 살짝 커튼을 흔드는 소리만 들리는 그런 평온하고 조용한 오후. 누군가의 기분도 신경 쓰지 않아도 되고 무엇을 해내지 않아도 괜찮은 시간. 그렇게 잠시 온 세상이 멈춘 듯한 순간 속에서 내 마음의 소리를 더욱 선명하게 듣게 돼요. 지금 괜찮아. 이대로 있어도 충분해. 그렇게 스스로에게 속삭이게 되는 날. 조용한 하루는 언제나 생각보다 더 포근하고 생각보다 더 깊은 위로가 되어줘요. 고요함은 때로 삶의 소음 속에서 길을 잃지 않도록 도와주는 작은 등불 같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저 조용히 있는 하루를 보내기로 했어요. 괜찮아요. 아무 일도 없던 오늘이 내 마음을 다시 맑게 해줄 테니까요. 가끔은 마음이 조용한 날도 정말로 필요해요.